원단을 펼쳐 테두리를 영 점 오 센티미터로 두 번 접어 홈질로 마감해요. 접은 부분이 풀리지 않게 영 점 삼 센티미터 전후로 촘촘히 홈질해요. 홈질 바느질법을 참조해주세요. 양옆을 한 후 위아래도 같은 방식으로 홈질해요. 원단이 겹쳐지는 양 끝은 한 번 더 바느질해줘요. 위아래 마감 후 목둘레도 같은 방법이에요. 지루한가요? 좀만 화이팅 해봐요. 목 부분은 모서리를 살짝 가위로 절개해주면 접어 바느질 하기가 수월해요. 목둘레도 이번 접어 홈질해도 되고 저처럼 세발뜨기라는 바느질로 해보는 것도 좋아요. 접은 시접은 실이 안 보이게 바늘을 통과시키고 옷 부분 천은 최대한 작게 바느질해서 모서리 넘어갈 때도 자연스럽게 이어나가면 됩니다. 이제 거의 끝나가요. 시접이 접혀있는 더 지저분한 부분이 보이게 반으로 접어요. 참고로 홈질은 앞뒤 바느질이 같아요. 손가락 따라 흰선 부분을 홈질. 겹쳐진 원단을 팔이 들어갈 부분을 남기고 옆라인과 가랭이를 한 번 더 홈질해줘요. 옆라인 홈질에 하고 시접이 겹쳐지는 부분 한 번 더 바느질하면 튼튼해요.
겉에서 보면 이런 모습입니다. 가랭이는 절개 있는 부분만 자를 세워놓은 것처럼 바느질해요. 이쁘게 벌어지도록 가랭이 부분 시접을 가위로 살짝 절개해줘요. 바느질한 부분이 잘리지 않도록 조심해요. 겉으로 뒤집으면 완성!